차열성 투수 골재 포장재 씨엠피. 씨엠피 포장재는 기존 노면의 온도보다 약 십 도가 낮습니다. 실제 실내 온도 저감 성능 시험을 통해 표면의 온도를 측정한 결과 차열 투수 골재 포장인 씨엠피가 칠십일 도, 아스팔트 포장이 팔십칠 점 삼 도로 기존 아스팔트 포장 대비 약 십육 도가 낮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실제 외부에서도 온도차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한여름 날씨에 노면의 온도가 십 도 이상 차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씨엠피 포장재는 빗물이 빠르게 스며듭니다. 현장에서 투수시험을 거친 결과 십 초당 사백구십일 밀리리터에서 오백일 밀리리터로 서울시 도심지 도로 현장 투수량 기준을 만족하는 수치를 나타냈습니다. 시험은 도심지 도로와 자동차 전용 도로로 나뉘어 측정했으며 케이에스에프 이삼구사 방식을 따랐습니다. 씨엠피 포장재는 단단한 강도를 자랑합니다. 압축 강도는 자전거 도로용 콘크리트 재료 기준을, 휨 강도는 고속도로 콘크리트 포장 설계 기준 이상의 수치를 확보했습니다. 씨엠피 포장재는 잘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미끄럼 저항 시험에서 육십 비피엔을 기록했으며 이는 차열성 포장 시공이 활발한 일본의 미끄럼 저항 성능 조건을 충족시키는 수치입니다. 씨엠피 포장재는 안전합니다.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원의 검사 결과 수은, 카드뮴, 납, 크롬과 같은 팔 대 중금속이 모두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씨엠피 포장재는 친환경 소재로 만듭니다. 천연골재와 중성 바인더를 사용했고 투수율이 우수하고 생활용수로 적합합니다. 비점 오염원이 없고 사용된 재료는 자연으로 환원이 가능합니다. 폐포장재는 회수, 이송, 세척, 가열, 골재 분리, 골재 건조의 절차를 거쳐 백 퍼센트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대구에서 최초로 열린 국제 쿨산업전에서 씨엠피 포장재를 선보였는데요. 열섬 현상과 집중호우에 빗물이 불어나는 것을 방지하는 기능과 함께 친환경 성질을 갖춘 씨엠피 포장재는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이 기술이 대구시 도심에서 포설이 된다고 하게 되게 되면 기후변화로 인한 폭염과 또 침수, 재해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방지함으로 인해서 보다 더 안락한 그런 생활을 할 수 있을 거리라고 기대가 됩니다.
도로의 온도 십 도 저감, 빗물이 빠르게 스며드는 효과, 단단하고 튼튼한 구조, 미끄럼 걱정 없는 노면, 안전하고 재활용이 가능한 친환경 도로 포장 기술 씨엠피. 차열성 투수 골재 포장재 씨엠피는 케이비로드에서 만듭니다.